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야, 이거요 윙바디 차량인데요, 57만 킬로를 주행했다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갈 거예요. 와, 폐차 아니냐고. 예, 이렇게 생생하게 잘 굴러다닙니다. 자, 포터2 윙바디 차량이고요, 17년에 57만 킬로 탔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수리는 펜더랑 본네트랑 요 전판넬 판금하고 앞에 3박자 사고 있는 사고예요. 그냥 외판 사고죠, 단순히. 57만인데요, 요놈은 보링을 해놨습니다. 엔진 보링대가 있는 차입니다. 요거는 제가 하체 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전면 썬팅 다 돼 있고요, 측면 다 돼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새거나 다름없죠. 그리고 wingtop도 깨끗하죠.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네, 하체 부식 양호하고요. 뒤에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아, 예, 잡았습니다. 예, wingtop. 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탑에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보시다시피. 네, 잠그시면 되고. 네, 뒤쪽 역시도 저런 부분, 위에 부분, 저런 부분들 잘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이상 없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다 달려 있고요. 아, 뒷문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철판 작업 바닥 되어 있고요. 탑 내부 째지고 그런 부분 없어요. 이게 진짜 57만 타면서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고생했지만 그만큼 관리를 잘해주고 엔진오일 제때 교환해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아직까지 생생합니다. 탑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고요. 아, 저 위에 부분 조금, 예, 기스 조금 났네요. 야, 진짜 57만 킬로 치고 잘 탔네요. 운행 잘 하셨다. 이 판스프링도 틀림없이 어셈블리를 한번 교환했을 거예요. 요거는 제가 하체 때 유심히 한번 봐드릴게요. 57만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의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하체 리프팅해서 좀 꼼꼼히 봐드릴게요.
자, 실내로 와서요. 파손 여부 없어요. 트립도 깨끗하게 잘 운행하셨고 시트도 깨끗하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서비스 매뉴얼 이거 보조미러 나중에 미러에 하나 다시면 되겠네요. 뒤에 비상공구 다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체인 케이스 요 한 뜯는 흔적이 보이죠? 그 다음 저 안쪽에 액상 가스켓 부분 보시면은 요거는 보링 했는 엔진을 하나 얹어놔는 겁니다. 그러면서 라지에타 교환 다 돼 있고요. 앞에 에어컨 작업 다 돼 있고요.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이거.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으차. 아, 운전석 시트도 완전 새거나 다름없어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동 한번 걸어봐 대볼게요. 57만 4천 킬로 탔어요. 엔진 소리 이렇게 조용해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정상 작동하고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건 제가 나중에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다 있어요. 예, 변속 충격도 전혀 없습니다. 차는 이렇게 타셔야 돼요. 예. 미러 열선, 시트 열선 다 있고요.
아, 저는 거기가 그 신안군 쪽이어서 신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신안.
뒤에 탑등 다 확인되고요.
예, 소작료 거두 됩니다.
오디오 이상 없고요.
소장.
운전석에 에어백 달려 있고요. 57만입니다. 57만. 정말 차 관리 잘해가 타셨네요. 차에 진동조차도 없습니다. 에어컨 쌩쌩하게 잘 나오고요. 따뜻한 바람으로 전향 잘하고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이 차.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자, 제가 악셀 한번 밟아 볼게요. 정말 조용합니다. 자, 계속 제 하체 한번 이어가도록 할게요. 하체에 가서 꼼꼼히 점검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자, 57만 킬로 타는 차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승용차 타시는 분들은 생각하죠. 와, 57만 가면 차 폐차 아니냐고. 아니요, 이거 장거리 타는 차는요, 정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의해서 이 키로수 70만, 80만까지도 타십니다. 자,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게 지금 57만 킬로 타는 차예요. 일단 기본적인 거 스페어 타이어 장착 다 되고요. 우리 타이어 다 좋아요. 상태 다 깨끗합니다. 네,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어요. 판스프링도 당연히 이 세월 동안 한 번은 교환을 했었겠죠. 어셈블리로 6장짜리 꼽혀 있고요. 반대편 역시도 6장짜리 꼽혀갖고 파손 여부 전혀 없어요. 뒤쪽 실린더 부분 이쪽에 기름 잘 샌다고 제 리뷰에 나옵니다. 기름 흔적 전혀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 깨끗합니다. 뒤태 오일 새는 거 하나도 없어요. 조인트 이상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도 오일 누유 전혀 없습니다. 이게 57만 킬로 타는 차예요. DPF 라인 아무 이상 없고요. 엔진 오일 새는 데도 없어요. 엔진 요거는 보링했는 엔진 한번 얹었는 것 같아요. 이게 액상 가스켓 발려 있는 게 보면은 이게 밖 외부 업체에서 틀림없이 한번 보링 한번 해가지고 올린 듯 합니다. 이렇게 탔는 겁니다. 차는. EGR이라든지 이런 부분 관련된 거 다 교환해 있고요. 그다음 크로스 멤버가 사가서 새 걸로 하나 갈아놨네요. 갈면서 뭐 활대링크라든지 이런 쇼급 쇼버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교환되어 있고요. 전륜 타이어 새거나 다름없고요. 라지에타도 새거 꼽혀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리를 해가면서 타는 차량요, 그냥 막 타는 차량 딱 보면 압니다. 아, 요 앞쪽에는 조금, 전 판넬은 수리했는 흔적은 보입니다. 3박자 사고 있는 차죠, 이거는. 자, 쿨러 깨끗하고요. 에어컨 관련돼 가지고 다 교환돼가 있고. 이거 정말요, 호불호가 나눠질 거예요. 와, 키로수 많은 차 사서 돈 많이 들어간다. 네, 많이 들어가죠. 근데 이렇게 많이 돈을 넣어놨는 차는 사시면은 충분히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키로수 많지만 이렇게 관리 잘 된 윙바디 차량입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